네, 안녕하십니까, 버터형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저희가 외출을 할 때 옷을 다 입고 나가잖아요. 서랍이나 뭐 옷장에서 이렇게 옷을 딱 꺼냈을 때 구김이 엄청 많을 때가 있잖아요. 옷을 딱 꺼냈는데 이렇게 구김이 엄청 많을 때가 많아요. 근데 보통 분들은 그냥 그 구김 자체로 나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집에 뭐 스타일러가 없으신 분들도 있고 다리미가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했냐면, 뭐 외박을 했거나 여행을 갔을 때 옷을 딱 꺼냈는데 구김이 엄청 많아요. 그럼 어떻게 이 상태로 입고 나갈 수가 없죠. 긴급 조치를 해야 됩니다. 드라이기 하나 있으면 됩니다. 분무기, 만약 분무기가 없다 그러면은 뭐 물로 살짝 이렇게 묻혀도 돼요. 한번 이 구김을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구겨진 데다가 물풍기기로 이렇게 뿌립니다. 자, 구겨진 데다가 이렇게 물로만 이렇게 해도 구김이 많이 펴져요. 자, 충분히 물이 뿌렸다 생각하면은 그 다음에 쭉쭉 핍니다. 약하게 하고 이렇게 살짝 대고 살짝 대고, 센 바람으로 한번 했다가 약한 바람으로 드라이기 입구를 살짝 대고 쭉. 자, 30초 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말끔한 구김이 아까보다 하나도 없죠. 이렇게 펴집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다리미가 없거나 스타일러가 없는 사람들은 드라이기 하나면 된다. 이게 하얀색이라 좀 안 보일 수 있는데, 그러면 색깔 있는 이 옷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싹 구김 있는 데다가 이렇게 물을 뿌려줍니다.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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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고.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젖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쭉 피면서, 자, 요령이 딱 펴서 말려줍니다. 쭉쭉 피면서 반대도 쭉쭉쭉 피면서, 좀 오래 걸리긴 한다. 살짝 이게 물 너무 많이 뿌렸다. 편집 좀 해주세요, 피디님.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말렸습니다. 아까랑 보십시오. 깨끗해졌죠? 깔끔하게 펴졌죠? 드라이기 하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김 있는 그 상태로 절대 외출하지 마시고 이렇게 급한 대로 물 뿌려가지고 드라이기로 걸어놓고 피면서 이 앞을 사용하세요. 여기 깨끗이 닦고 다리미처럼 너무 꽉 붙이면 옷이 상할 수 있으니까 살짝 붙여가지고 이렇게 쭉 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즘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다리미가 스팀 다리미 엄청 좋은 게 나와요. 야, 요만큼 요만한 건데 딱 손잡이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건데 얼마 안 해요. 5만 원도 안 하는 것 같아. 옷을 그냥 걸어놓고 물 채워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다리면 돼요. 그럼 다 펴져. 이런 효과야. 막 입고 나가지 마시고 좀 관리도 좀 하고, 남자가 좀 관리를 좀 해야지. 꼭 관리를 해서 멋있는 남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꿀팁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버터형이었습니다. 안녕.